번입니다. 자, 포물선의 두 접선이 수직일 때, 자, 접선이 지금 직선의 형태인데 이 직선이 수직이라, 자, 두 직선이 수직이다. Y는 mx 플러스 n이라는 직선과 y는 m-x 플러스 n-라는 직선이 서로 수직이라고 하면 기울기의 곱이 얼마가 돼야 되죠? M 곱하기 m-가 마이너스 1 돼야 됩니다. 자, 요 내용을 기억하시고 문제를 보게 되면, 자, 200번입니다. A, 0에서 y제곱은 4x에 그은 두 접선이 서로 수직일 때, 자, 그러면 접선의 방정식 중에서 우리 이제 y는 기울기를 할 때 mx 플러스 n분의 p라는 공식 있죠. 자, 얘를 쓰겠습니다. 자, p를 먼저 찾을게요. 자, 여기 보면 4입니다. 그냥 4p가 4죠. 그러니까 p는 얼마입니까? p는 1입니다. 그죠? 자, 그럼 얘가 1이고, 그럼 y는 mx 플러스 n분의 1이 되고요. 자, 얘가 이 점을 지나니까 넣을 수 있겠죠. Y에 0 넣고 x에 a를 넣습니다. 그죠? 그러면 am 플러스 n분의 1이 됩니다. 자, 양변에 m을 곱해주게 되면 am의 제곱 플러스 1은 0이죠. <clears throat> 지금 이 식이 m에 관한 2차식 형태입니다. 그죠? 자, 얘의 두 근을 m1과 m2라고 하면 바로 두 근 m1과 m2가 여기서 얘기하는 이 접선의 기울기 두 개를 얘기하는 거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우리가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1인 거 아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쓰게 되면, 자, 두 근의 곱은 2차항 계수분의 상수항입니다. 그죠? 얘가 마이너스 1이라는 거죠. 그럼 a는 마이너스 1이 됩니다. <coughs> 자, 203번으로 넘어가서 좌표 평면 위의 점 P에서 포물선의 그은 두 접선이 서로 수직일 때 점 P가 나타내는 도형의 방정식. 자, 요 문제는 앞에서 봤던 y는 mx 플러스 n분의 p 얘를 쓰지 않고요. 요 식을 쓰겠습니다. 자, 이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면, 이 점에서의 접선은 이 점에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이죠. 우리가 기울기를 모른다. 기울기를 m이라고 하고 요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 y는 m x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되죠.
자, 이게 접선인데 이 접선과 이 포물선이 접한다라는 거죠. 접한다. 접한다라고 하면 판별식이 0이 나와야 됩니다. 그죠? 자, 대입을 해주겠습니다. 판별식을 쓰기 위해서. 자, x제곱 플러스 4. 자, 이거 분배 법칙에서 않겠습니다. 자, mx 마이너스 am 플러스 b가 되죠. 자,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4mx 마이너스 4am 플러스 4b 마이너스 4는 0이 돼요. 자, 판별식을 쓰기 위해서 우리가 4분의 d를 쓰려고 하면, 자, 1차 계수 2로 나눈 값이 2m입니다. 그죠? 2m의 제곱이죠. 마이너스 ac, a는 1이니까 생략하고요. c. 자, 요 부분 전체가 c입니다. 마이너스 4am 플러스 4b 마이너스 4가 되죠. 접하니까 자, 판별식 0이 돼야 되고, 자, 4m 제곱 플러스 4am 마이너스 4b 플러스 4는 0이 돼요. 자, 얘도 지금 우리가 이제 4로 나눠주게 되면 식이 이렇게 정리가 되죠. M제곱 플러스 am 마이너스 b 플러스 1은 0이죠. 자, 얘가 지금 m에 관한 2차식 형태입니다. 그죠? 2차 방정식 형태죠. 그럼 얘의 두근을 m1과 m2라고 하면 바로 요 기울기가 서로 수직이라 그랬으니까 곱이 마이너스 1이 돼야 되죠. 자, 얘도 근과 계수 관계를 쓰겠습니다. 그러면 2차 계수분의 1차 계수, 상수항 마이너스 b 플러스 1이 마이너스 1이라는 거죠. 자, 마이너스 b 플러스 1이 마이너스 2다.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2가 되고, 자, b는 2가 되죠. 자, b는 2가 되는데, 자, 얘를 넘겨보시면, b 마이너스 2는 0이라는 식이 나오죠. 바로 3번이 답이 되겠습니다.